자, 여러분은 지금 간지팀 함께 계십니다. 2월 27일 티머니 클랜리그 16강 D조 Luxury 대 자, KT 메가웹에서 팀배 중에서 자, 김선재가 뭐 앞경기에서 고준희 선수 이제 two barrack의 한번 타이밍을 막아낸 후에 mutalisk로 경기를 끝냈는데, 자, 이번에는 프로토스 이지민 선수가 나왔군요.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7시 보이 진영이 이제 김선재 선수 진영이죠. 김선재 선수. 자, 뭐 앞경기에서 뭐 저글링으로 좀 이제 상대가 two barrack build로 이제 빠르게 타이밍 잡고 나오는 거 저 빨리 이제 파악하고 two sunken 지으면서 드론으로 어떻게 아케이드 하면서 어쨌든 타이밍 잡고 mutalisk로 경기를 끝냈거든요. 자, 김선재 선수. 그리고 또 이제 들어오는 게 1회 다승 2위였거든요. 김선재 선수가 티머니 클랜리그. 야, 이분이 뭐 전산옥 선수도 잡았고, 자, 그랬다는데 어쨌든 자, 그러면서 5시 프로토스가 이제 자, 이지민 선수도 뭐 앞경기에서 뭐 누구지? 자, 고준희 선수가 네오일렉트릭 서킷에서 최동희 선수를 잡았던 것처럼 이지민 선수도, 아니, 메가웹에서도 상대가 김선재 선수인 거 알고 이지민 선수를 내보냈기 때문에 자, 뭐 이제 고준희 선수와 이제 같은 그림으로 나올 수도 있을지. <clears throat> 자, 이러면서 뭐 무난하게 포지 더블을 해줄 것 같은 자, 이지민 선수였고, 자, probe pylon search죠. 자, 근데 이거 12도는 지금 spawning pool이거든요. 앞경기와 지금 똑같은 빌드를 선택했, 지금 자, 김선재 선수가 앞경기와 똑같은 빌드를 선택했는데, 그 티머니 클랜리그 성적은 제 방송국 가시면 이제 클랜이 몇 대 몇으로 이겼는지까지 나오고, 이제 제 배너에 있는 카페에 가셔보시면 선수가 누가 어떤 선수를 이겼는지 뭐 그런 것까지 자세하게 나오니까 제 방송국과 이제 카페를 이제 동시에 한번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이러면서 근데 오늘 저그가 굉장히 좀 힘드네요. 아니, 앞마당을 좀 원활하게 지금 hatchery를 못 피고 있어요. 지금 4세트 연속으로 계속 그만큼 이제 계속 견제를 받고 있는 저그 입장이고, 반면에 이제 테란 프로토스는 자, 포지 더블, 자, 노포토에 바로 이제 넥서스를 올려주는 모습이고, 자, 이러면서 트리플까지 먹을 준비하고 있는 김선재 선수입니다. 아, 그래? 오케이. 아이고야. 자, 이러면서 저글링으로 좀 압박 들어갔는데, 아, probe로 이지민 선수가 이제 꼼꼼하게 못 들어오게 막아놓은 상태고, 아, 이런 거 다 있네. 자, 어쨌든. 자, 이러면서 포토까지 무난하게 완성이 된 지금 뭐 이지민 선수인 상태에서 정찬 probe는 오, 네, 잘 살리고 있어요. 쉴드도 지금 하나도 안 깎였고 체력도 하나도 안 깎인 상태에서 probe 잘 돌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드론 쭉쭉 뽑아주고 있는, 자, 김선재 선수고 스타팅 쪽에다가, 자, 이렇게 봤을 때는 좀 이제 후반 쪽을 lair 단계에서 좀 lair에서 좀 힘을 실어주는 것보다는 이제 이후에 뭐 하이브로 좀 이제 승부를 보겠다는 김선재 선수인데, 자, 코어 올라가면서 이제 이후에 테크 트리를 좀 봐야겠죠. 자, 일단은 뭐 이지민 선수가 지금 상대가 김선재 선수가 지금 two hatchery all뮤탈이라고 생각하고 지금 추가적으로 멀티 체크는 안 해주고 있거든요. 아, 이게 지금 멀티 체크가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일단 멀티 체크는 안 하고 추가적으로 뭐 드론이 나오는지 저글링이 나오는지 뭐 그런 것 일단 체크해주는 모습이에요. 자, 그래서 one zealot. 상대가 지금 뭐 드론만 뽑으니까 한번 이런 거 압박 같은 건 좋은데, 자, 저글링 맞춰서 지금 overlord로 봤기 때문에 한번 저글링 한번 좀 뽑아줬고, 자, 저글링 마중 나가죠. 아, 이거 지금 zealot이 너무 지금 쉽게 잡히면 안 되거든요. 아, 이거 zealot은 잡혔고 probe도 잡힌 것 같거든요 지금. 자, 바로 이러면서 이제 spire tech까지 타면서 트리플까지 이제 멀티가 완성이 되는 상태고, 자, 막혔죠. 자, 일단은 뭐 이후에, 아, corsair에 좀 힘을 실어주겠다. 자, one star 공업 좀 corsair에 좀 힘을 실어주겠다는, 자, 이지민 선수입니다. 01업 corsair. 자, 이후에 이제 앞마당까지 꼼꼼하게 이제 hatchery 뭐 심시티 해주고 있는, 자, 김선재 선수.
아, Corsair. 자, 이 Corsair Reaver가 조금 이제 쓰기 어려운 build라고 할 수 있는 지금 토스의 build 중에 하나인데, 일단은 뭐 그거를 선택해온 지금 이지민 선수예요. 자, 그러면서 11시 스타트까지 이제 무난하게 가져가는 김선재 선수. 자, 이걸로 봤을 때는 뭐 lair에서는 그냥 최대한 sunken으로 수비하면서 조금 이제 hive를 좀 빠르게 타겠다는 지금 김선재 선수의 모습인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Corsair Reaver라서 좀 이제 견제를 많이 주겠다는 지금 이지민 선수의 build고, 자, 이게 좀 통할지. 자, Reaver Robotics support가 완성이 됐고, 자, 이제 슬슬 셔틀 Reaver가 나올 겁니다. 자, Corsair 공업 돌아가는 거 봤고, Robotics 올라가는 거 봤죠? 네, 어서오세요. 자, 이러면서 일단은 뭐 triple은 아직까지 뭐 꿈도 못 꾸는 토스의 입장이고, 어쨌든 Reaver와 이제 Zealot 이 조합을 한번 나가면서 멀티를 한번 먹을 수밖에 없는 이지민 선수입니다. 이러면서 네 번째 멀티가 완성이 됐죠. 오, 근데 일단은 럴커로 sunken을 좀 다수를 박는 것보다는 좀 lurker 병력으로 좀 수비를 해주겠다는 지금 김선재 선수의 생각인 것 같은데, 자, 근데 이게 좀 실수한 게 있다면 Robotics가 먼저 올라간 지금 이지민 선수라서 김선재 선수의 lurker 수비는 조금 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물론 지금 당장에 옵저버 배터리가 없기 때문에 lurker를 지금 보지는 못해도 이지고 있으면 뭐 Robotics가 있기 때문에 옥저버 배터리는 언제든지 지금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라서, 아, lurker로 수비하는 게 지금 지상군 수비가 아니라 hydra로 Corsair를 좀 수비하겠다는 것 같은데요. 뭐 spore를 지어서 Corsair Dark를 좀 막겠다 이건 것 같고, Reaver를 잡기 위해서 hydra를 좀 뽑아준 것 같네요. 자, Reaver 나왔어요. 속업은 아직 안 됐고 벽 쪽에 이제 붙어서 앞마당에 언제 본진 쪽 한번 이제 치겠다는 생각인 것 같은데, 이러면서 게이트 쭉쭉 늘어납니다. 자, 속업 됐죠, 속업. 이 셔틀이 이제 첫 번째 셔틀이기 때문에 뭔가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또 병력이 좀 빠졌거든요?
자, overlord 순삭 셔틀을, 자, 셔틀 봤어요. 셔틀이 지금 봤기 때문에, 자, 반응. 어? 리버가 이쪽에 있거든요. 어쨌든 reaver skill up 채우면 충분히 수비가 가능하고, 아, 이게 김선재 선수가 overlord로 조금 이제 실수를 했죠. 분명 셔틀을 봤을 텐데 corsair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그냥 히드라를 다 뺐어요. 이쪽은 지금 리버가 있기 때문에 지금 수비가 충분히 가능한 상태고, 아, 이거 지금 드론 피해 좀 많이 큰데요? 드론 많이 잡힙니다. 근데 게이트와 리버 잡혔어요. 자, 이러면 또 얘기가 달라지죠. 왜냐면 이쪽은 멀티고 다 여기는 앞마당이에요. 여기 날아가면 답 없어요. Rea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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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ver 살려야 되는데 scarab. 아, 히드라 많아요 지금. 또 멀티를 주면 뭐합니까? 경기 끝나기 직전인데 앞마당 넥서스 날아갈 것 같은데 probe도 많고 지금. 아, 어떻게 포지는 공업이 완료가 됐는데 히드라가 많아요. 결국 GLD가 나오네요. 아, 이지민 선수 리버로 충분히 수비가 가능했을 텐데, 아, 결국 GG가 나옵니다. 야, 김선재 선수 그 와중에서 게이트 점사하고 무빙으로 리버 점사. 야, 이거 대박인데요. 김선재 선수 이러면서 3kill이랑 2